Card,
카드, 명함.
card.
카드, 명함.
Catch,
잡다, 받다.
catch.
잡다, 받다.
Begin,
시작하다, 시작되다.
begin.
시작하다, 시작되다.
Bowl,
사발 그릇,
bowl.
사발 그릇.
Strike,
때리다, 타업.
strike.
때리다, 타업.
Matter,
일. 사정, 문제가 되다.
matter.
일. 사정, 문제가 되다.
Brush,
솔, 솔질하다.
brush.
솔, 솔질하다.
Hiking,
하이킹, 도보여행.
hiking.
하이킹, 도보여행.
Example,
보기, 사례.
example.
보기, 사례.
Handle,
다루다, 처리하다.
handle.
다루다, 처리하다.
Card,
카드, 명함.
card.
카드, 명함.
Catch,
잡다, 받다.
catch.
잡다, 받다.
Begin,
시작하다, 시작되다.
begin.
시작하다, 시작되다.
Bowl,
사발 그릇,
bowl.
사발 그릇.
Strike,
때리다, 타업.
strike.
때리다, 타업.
Matter,
일. 사정, 문제가 되다.
matter.
일. 사정, 문제가 되다.
Brush,
솔, 솔질하다.
brush.
솔, 솔질하다.
Hiking,
하이킹, 도보여행.
hiking.
하이킹, 도보여행.
Example,
보기, 사례.
example.
보기, 사례.
Handle,
다루다, 처리하다.
handle.
다루다, 처리하다.